안녕하세요. 잼잼 리뷰입니다. 여다경의 후회와 이태호의 몰락에 대한 영상을 만들려 했지만 이미 많은 유튜버님들이 업로드를 해주셨고 저 또한 생각이 다르지 않고 중요한 건 이제 전 이태호와 여다경의 이야기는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다루고 싶은 사람은 바로 김윤기입니다. 봄밤이라는 드라마에서 지독한 악역을 연기했던 그 경험을 살려 김윤기는 순간순간 저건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이상한 눈빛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그를 잠깐 오해했었죠. 아, 김윤기마저 고산시의 남자들이 되어가는구나. 고산시 남자는 믿고 걸러야겠다. 이 드라마에는 괜찮은 사람이 하나도 안 나오는구나 라고요. 하지만 그의 모든 발걸음은 항상 지선우의 행복을 향해 있었습니다. 더킹 영혼의 군주의 무려 황제 폐하인 이민호보다 요즘 제 마음을 더 설레이게 하고 있는 김윤기와 지선우의 미래를 생각해보는 영상입니다. 부부의 세계 15화와 16화 초반부까지는 여다경이 이태호를 버리고 이태호가 추락하는 과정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6화 중반부 이후부터는 준영이와의 관계가 점차 회복되는 지선우의 모습이 나오겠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김윤기와 지선우는 어떤 행보를 걸어가게 될까요? 잼잼리뷰 채널 커뮤니티에 설문조사를 해보았습니다. 약 7,100명이 설문조사에 응해주셨는데요. 동료로 남는다가 20%로 가장 적었고 지선우와 김윤기가 러브러브하게 되는 걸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는 분이 30%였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열린 결말로 남겨뒀으면 좋겠다고 의견을 주셨어요. 그리고 댓글에는 드라마는 열린 결말일 것 같으나 둘이 서로 사랑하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분도 계셨습니다. 김윤기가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할 때 선우는 거절을 했었죠. 두 사람 사이의 기둥이 아직 이태호가 어떠한 형태로든 마음에 남아있어 꼭 닫혀있는 선우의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. 그 후 바닷가에서 자신을 구해준 김윤기의 품에 안겨 마음껏 울었지만 우린 아직 지선우의 마음을 잘 모르죠. 한국에서는 엄청 욕을 먹었지만 전 주인공이 모두 죽어버렸던 발리에서 생긴 일 같은 엔딩도 엄청 좋아하는 편입니다. 하지만 우리 선우 언니는 아는 언니인 것 같은 느낌이라 꼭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. 사실 준영이와 관계를 회복하기만 해도 아들이 1순위인 지선우에게 충분한 해피엔딩일 것 같긴 합니다. 그래도 속마음을 터놓을 연인이 옆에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재혼을 하는 장면은 보고 싶지가 않아요. 선우와 준영이는 고산을 떠나 정착을 하고 김윤기는 선우와 준영이를 가끔 찾아옵니다. 선우는 그런 김윤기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고 그리고 의사와 환자로서가 아닌 남자 대 남자로 준영이와도 마음을 터놓고 지내게 되다가 고등학생이 된 준영이가 엄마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. 아저씨가 엄마 많이 좋아해. 이제 아저씨 마음 받아줘. 이런 기특한 말 한마디만 했으면 좋겠어요.
작년에 JTBC에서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스카이캐슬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새드엔딩이 잘 어울렸었는데 새드엔딩이라 할지라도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이 없었을 건데 마지막 화에서 모든 인물이 하다못해 염정아의 시어머니까지 후회하고 반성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급 해피엔딩을 만들었던 일을 생각한다면 부부의 세계에서 김윤기와 지선우가 이어지는 건 너무 쉬운 해피엔딩이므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